안녕하세요. 아, 요즘 환절기인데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 이번에 제가 가져온 책은 그동안 아끼고 아꼈던 스캇 펙의 아직도 가야 할 길이라는 책입니다. 왜 좋은 영화, 드라마 같은 걸 요즘은 인생 드라마, 인생 영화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저에겐 이 책이 인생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주 오래전에 읽었는데 그때부터 제 인생의 가이드라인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날 때마다 읽어보는 책인데 리뷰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많이 좋아하면 책도 그렇구나. 저처럼 이 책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 스캇 펙은 정신분석가이자 심리상담가입니다. 어, 의사로선 드물게 인간의 심리와 기독교 신앙을 연결시켜서 어, 회복과 성장의 부분을 다룬 분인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리학이나 정신분석하면 프로이드나 융을 떠올리잖아요. 어, 근데 저는 이 스캇 펙이라는 이름을 떠올려요. 저는 이분의 이론이 뭐 프로이드나 융보다는 더 발전된 미래지향적인 심리학 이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이 책의 첫 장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삶은 고해다. 이것은 삶의 진리 가운데서 가장 위대한 진리다. 그러나 이러한 평범한 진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삶은 더 이상 고해가 아니다. 다시 말해 삶이 고통스럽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래서 이를 이해하고 수용하게 되면 삶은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다. 왜냐하면 비로소 삶의 문제에 대해 그 해답을 스스로 내릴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 여러분들은 삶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인생에 대한 자신만의 해석이 있으실 텐데요. 저는 삶은 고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삶은 고해다 라는 이 책의 첫 문장을 읽었을 때 그것에 더 깊이 공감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대부분 자기 자신이 지금 괴롭거나 힘들 때 혹은 고통스러울 때 어, 그것을 외면하거나 혼자 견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스캇 펙은 이 삶이 고해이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것이고 그런 자신의 상태를 인지하는 것, 인정하는 것이 회복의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첫 단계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벤저민 프랭클린의 말대로 고통은 가르침을 준다. 그러므로 현명한 사람은 문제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문제를 반기며 더 나아가서는 문제가 주는 고통까지 기꺼이 받아들인다.
문제란 그대로 사라져버리지 않는다. 문제는 직면해서 해결하지 않으면 그대로 남는 것이며 영원히 정신적인 성장과 발전에 장애가 되고 만다. 우리가 자신을 대면하는 고통에 직면해야 하는 이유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이거를 직면해서 해결하고 가지 않으면 그대로 남아서 이 우리의 정신적인 어, 성장과 발전에 장애가 되고 만다는 거죠. 음, 스캇 펙은 이 책에서 정신적인 문제에 직면한 사람들이 대부분 노이로제, 그러니까 신경증과 성격 장애에 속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정신과 의사를 찾아오는 대개의 환자들은 모두가 노이로제, 신경증이 아니면 어, 성격 장애로 고생하는 사람들이다. 간단히 말해서 이 두 경우에 속하는 사람들은 책임지는 것에 대해 병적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다. 그런데 삶의 문제들을 대하는 데 있어서 이들은 서로 상반된 태도를 가지고 있다. 신경증 환자는 세상과의 갈등이 생겼을 때 자기들에게 잘못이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성격 장애의 사람들은 세상과 대결할 때 세상이 잘못됐다고 치부해버린다. 음, 이론적으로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이 문장을 기반으로 봤을 때 어, 저는 딱 생각나는 구도가 있네요. 나르시시스트와 에코이스트. 이 나르시시스트들은 어, 자기 자신이 돋보이고 사랑받는 것만 중요하기 때문에 자신의 현재 상태를 외면하고 다른 사람들을 짓누르면서 어, 자신의 이득만을 위해서 행동하는 인격장애라고 한다면, 에코이스트들은 자신이 잘못한 게 아닌데도 계속 내가 뭘 잘못했나 생각하고 누군가에게 비난받으면 스스로를 더 압박해서 점점 쇠약해져가는 신경증 환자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이건 그냥 제 생각이에요. 뭐 러프하게 보면 그렇지 않을까. 신경증인 사람들은 성격장애인 사람들에 비해 비교적 쉽게 치료된다. 왜냐하면 그들은 어려움에 대해 책임을 지려고 하고 자기들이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들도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신경증보다 다루기가 어렵다. 그 이유는 그들이 문제의 근본 원인을 볼 줄 모르고 자기 자신보다도 오히려 세상이 변해야 한다고 믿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성격장애자는 자신을 분석, 진단할 필요를 인식하지 못한다. 살아가다 보면 못된 사람 혹은 악하다고 생각되어지는 사람들이 여러 부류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제가 지금까지 심각한 인격장애라고 생각되어지는 사람을 두어 명 만났어요.
음, 그 사람들은 나르시시스트가 아닐 수 없다 생각되어지는 사람들인데, 어, 그중 한 사람은 얼핏 누가 봐도 어, 밝고 명랑하고 사람들을 잘 챙겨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신이 경쟁이 된다고 본능적으로 느껴지는 상대가 생기면, 어, 그 사람을 사람들 앞에서 막 약간 어렵게 하는 부분이 있죠. 어, 굉장히 교묘하게 말을 빼앗아 하고, 어, 그 사람이 했던 일을 자기가 했다고도 하고, 어, 그 사람을 또 은근히 비하하고 또 뭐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좀 더, 어, 거짓말을 능숙하게 적극적으로 하는 거죠. 그 사람만 빼고 모임을 만들고 이렇게 제외시키려고 하고 비하하고 너무나 명백하게 보여지는데도 스스럼 없이 그런 행동을 해요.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너 왜 그러냐 이렇게 잡아서 물어보면 자기는 안 그랬대요. 이 사람들이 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데도 전혀 모르는 것처럼 행동을 해요. 저는 그게 진짜 모른다고 믿는 것 같더라고요. 어, 뭐 자신이 한 행동을 합리화시키는 건지 뭐 알면서도 그렇게 하는 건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어, 근데 그게 상대방에게 타격을 주고 상처를 주는 건지 전혀 인지를 못하는 거죠. 어, 자신의 행동에 과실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머릿속으로만 이렇게 설계하고 어, 자신의 행동을 완벽하다고 믿는 건가? 음, 여섯 살짜리 어린아이 뇌구조 같다는 <laughs> 느낌을 좀, 음, 받았습니다. 음, 그런데 스캇 펙 박사는 이 책에 성격장애와 신경증을 다 가진 사람들도 꽤 많다고 썼어요. 이들을 성격신경증 환자라고 한다. 이들의 특징은 삶의 어떤 부분에서는 참으로 자기들의 책임도 아닌데 책임을 지려 함으로써 죄책감에 휘말려 들게 된다. 또 다른 부분에서는 자기들을 위한 현실적 책임을 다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음, 어렵네요. 이 사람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작가는 이런 성격장애와 신경증, 성격신경증이 발현되는 이유를 자기 자신의 실제 모습을 직면하지 못하고 또 문제를 대면하지 못하고 외면했을 때 이런 일들이 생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적인 노력이 반드시 필요한데 그걸 외면한 결과라는 거죠. 인격장애의 경우는 정말 치료가 더 어렵겠죠. 자신들의 문제를 인지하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다시피 하고 어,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로 돌리려는 경향의 사람들이 예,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크리스천으로서 굉장히 많이 고민했었어요. 하나님은 마지막까지 그 사람이 돌이키길 원하시고 또 하나님께로 오길 바라시잖아요. 그리고 우리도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통로로서의 역할을 해나가야 하는 게 어떤 인생의 어떤 목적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그런 희생의 사랑을 한다고 해서 돌이킬 수 있을 것인가? 어, 돌이킬 확률이 과연 얼마나 되는가? 물론 제가 이렇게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 있는 것이고 또 강권하시는 하나님을 믿고요. 또 기적도 있을 수 있고요. 어, 그런데 제가 이렇게 살아오면서 그렇게 병적인 사람들이 돌이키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좀 또 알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어떤 생각과 실제 사, 그런 인격장애들의 모습이 이렇게 충돌하면서 제가 나가 떨어져 보니까 아, 저는 아, 이게 정말 어렵다는 거를 실족하게 되고 넘어지게 되고 제가 그렇게 되니까 나는 그런 정도의 캐파의 사람이 아니구나. 그런 예수님 같은 어떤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은 아니구나. 이런 어떤 회의 같은 게 계속 들었던 때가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다른 사람보다 나 자신이 그런 사람이 아닌가 돌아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나 자신은 과연 잘 살고 있는가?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해서 중심을 잘 잡고 가고 있는가 이렇게 돌아보고 어, 반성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어, 나 자신이 인격장애일 수도 있잖아요. 음, 신경증 환자일 수도 있고요. 어, 그것은 의지적인 선택으로 가능해집니다. 스캇 펙은 서론 부분에서 이렇게 신경증과 성격장애를 중심으로 자기 인식에 대한 부분, 의지적인 선택과 반성에 대한 부분을 다뤘고요. 어, 이것이 의지적으로 선제되었을 때야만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제대로 인지하고 성장하고자 선택하는 자유를 누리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클라이막스고 진정한 참 자유라는 것입니다. 이 결론을 살짝 이야기해 보면 스캇 펙은 인간의 근원적인 문제들을 직시하려고 노력을 했고 어, 그 결과 인생의 목적은 정신적 성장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그 성장은 어, 궁극적으로 참사랑이라는 것을 통해 확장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참사랑은 자기 자신이나 또는 타인의 정신적 성장을 도와줄 목적으로 자기 자신을 확대시켜 나가려는 의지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려우신가요? 어, 이것을 참사랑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보통 우리가 사랑에 빠진다는 어떤 의미를 생각해 볼 때 감정적이고 일시적인 에로스적인 감정을 생각하잖아요. 어, 근데 이것은 자기 자신의 감정적 쾌락에 기반한 사랑을 말하는 건데, 어, 진짜 참사랑은 어떤 대상을 사랑하고자 하는 의지적 결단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참사랑은 그 사람의 성장, 정신적 성장을 도와줄 목적으로 자신이 사랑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이게 알면서도 어려운 어떤 표현이 어렵네요. 제가 처음 읽고 인생에서 어떤 길을 가야 하고 또 크리스찬으로서 어떤 마음으로 세상에서 뿌리 내리고 살아야 하나 그런 것들에 대한 방향을 정립해준 어, 가이드, 가이드라인 같은 책입니다. 어, 오늘은 최대한 전체적인 맥락의 서두를 정리해 본 것이고요. 음, 제가 이렇게 계속 아꼈던 만큼 어, 생각날 때마다 틈틈이 이 책의 에, 내용들을 정리해서 이야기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나의 한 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정신병의 근본적인 원인 중에 하나는 우리가 들어온 거짓말과 또 우리가 자신에게 해온 그런 거짓말이 서로 엉키기 때문이다. 이런 원인은 오로지 정직한 분위기에서만 뿌리째 뽑아버릴 수 있다. 이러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치료자가 제일 근본적으로 해야 할 것은 환자들과 관계를 솔직하고 진실되게 신뢰할 수 있는 관계로 만드는 것이다. 우리가 고통을 견디지 못한다면 어떻게 환자에게 현실과 대결하는 괴로움을 견뎌내기를 기대할 수 있겠는가? 우리가 앞서가는 만큼만 남을 인도할 수 있는 것이다. 지금까지 크리스찬 인사이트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